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친에게는 매일 밤 주디, 여러분에게는 행복을 주디, 행복을 주디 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터키즈 빨대 꼽은 덕분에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 수가 무려 <laughs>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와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 터키즈 사단에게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되나, 진짜 저도 섹시 댄스라도 춰야 되나, 아니면 <laughs> 피디님 구두라도 핥아야 되나, 저도 예, 이용진 씨 구두를 핥아야 되나, 이런 이런 생각뿐이고요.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같이 일반인 맞아요. 저는 어, 한국에서 관광통역 안내사라고 투어 가이드를 일을 하고 있다가 어, 우연히 우리 터키즈 어, 전에 광국장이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광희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가이드 자격으로 잠깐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십 대 참신하고 예능 감각이 충분한 가이드를 찾았는데 제가 또 이십 대 더블이잖아요. 근데 <laughs> 비주얼이, 예, 머리가 살려, 머리가. 그래서 염색을 내가 탈, 내가 탈색을 지금 이거 몇 년째, 거의 십 년째 하고 있어요. 우리 또 가이드쿱이라는 또 협동조합 있거든요. 거기에서 또 너무 훌륭한 우리 그 이사님하고 또 있어요. 팀장님들이 추천을 해주신 거죠. 그래서 제가 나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인터뷰 하다가 작가님을 잘 알게 됐어요. 그래서 작가님들하고 잘 알게 돼서 어느 날 강남에 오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갔어. 갔는데 이제 인터뷰인지 모르고 갔는데 <gasps> 웬일이야, 거기 이용진 씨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반갑잖아. 너무 반갑고 좋고, 저 이용진 씨 되게 좋아했거든요. 예전에 대학로 가서 공연 보면서부터. 그때 막 이준호 씨 사실 더 좋아했거든요. <laughs> 그때 이용진 씨가 계시더라고요, 거기. 그래서 예, 우연하게 찍게 됐어요, 터키즈를. 그 뭐지? 우리 셀럽들, 유튜브 셀럽들 있잖아요. 풍자 씨나 또 뭐 오킹 씨? 제가 어, 바퀴 달린 입 썰 푸는 후기 썰 푸는 거 봤어요. 터키즈 후기 썰 보는 푸는 거 봤는데 어 그들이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면 근데 제가 저 더 정확해요. 왜냐면 그들은 이미 셀럽이잖아요. 그래서 잘할 수 있어, 그들을, 그들에게는. 그쵸? 연예인들한테는 더 잘하고 막 이런 분위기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그 이제 터키즈 사단이라고 하죠. 우리 피디님을 비롯해서 우리 작가님들, 뭐 이용진 씨, 엠씨, 그리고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이 너무 인간적이야, 진짜. 너무. 아니, 저 빨대 꼽아줘서 하는 말이 아니고요. <laughs> 이렇게 또 좋은 인연이 되어서 그날 이용진 씨랑 같이 이렇게 주접, 제가 주접 떨면서 <laughs> 예, 터키즈 일 탄이 탄생을 했고요. 거기 그 인연으로 이 탄까지 가고 지금 바퀴 달린 이까지 와서 제가 구독자가 사백 명이었는데 삼천 명이 됐어요. 그래서 저 제가 또 너무 감사한 마음에 또 이렇게 켰어요. 그리고 소중한 구독자 삼천 명, 저도 알거든요. 이제 유튜브 시작해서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되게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긴장되고 이런 것도 있고 컨텐츠 걱정도 있고 그래서 좀, 예, 이제 시작이라 그렇지만 여러분 전 자신 있거든요.
우리 여러분들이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하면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제 결혼식에 어, 구독자가 너무 많아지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또 어, 뭐라 그래야지, 초대? 또 같이 하면서 또 우리 이용진 씨 구경도 할 수 있는 날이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 감사드린다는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 저도 그래서 우리 여러 유튜브 셀럽이나 <laughs> 연예인들처럼 한번, 예, 저도 이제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예, 바퀴 달린 입 터키즈 어, 후기 좀 남겨볼까 해요. 어, 궁금하시잖아요. 연예인들 구경하면 좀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용진 씨, 우리 엠씨부터 갈까요? 우리 이용진 씨는 음, 너무 친정 오빠 같은 사람이에요. 동, 처음에 만났을 때는 사실 인사만 했어요. 저 너무 놀랐으니까. 예, 강남에서 첫 터키즈 일 탄 찍을 때 강남에서 만났는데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사만 드렸죠. 근데 말을 되게 아끼시더라고요. 과묵하셔. 그래서 으, 연예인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그 시작하니까 오, 너무 친절한 거야. 너무 배려심도 좋고 잘 들어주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근데 그냥 왜 뭐 친절하게 촬영하고 갔어요. 터키즈가 또 잘 나왔어요. 터키즈 주디편이 잘 나와서 이 탄을 또 이제 남자친구 우리 왕자님하고 같이 출연하게 됐잖아요. 그때도 갔는데 그때도 이제 좀 낯을 가리시기는 가렸어요, 이용진 씨가. 근데 오, 끝나고 되게 친절하게 친근하게 막 이야기 해주시더라고요. 막 그때 되게 감동한 게 또 결혼식 사회까지 봐주신다고 해가지고, 아, 이거 뭐야, 뭐, 뭐야, 저 미담 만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온, 어, 첫날은 되게 낯을 가린 거였고, 둘째 날, 두 번째 촬영한 날은 굉장히 어, 친근하게 또 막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예의를 지키면서 친근하게 되게 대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 사람 뭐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어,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현장 분위기가. 현장 분위기가 왜 좋냐면 어, 우리 피디님이 진짜 그냥 옆집 오빠 있잖아. 왜 이렇게 추리닝 입고 돌아다니는 오빠, 그런 분위기예요. 사실 피디님 하면은 굉장히 사실은 제작진들 중에 제일 권위 있는 사람이잖아. 우리 솔직히 말해서 연예인들도 피디님 하면 막 되게 잘 보이려고 하고 막 그 인맥으로 계속 프로그램 출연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 터키즈 피디님은 오, 피디님인 줄 몰랐어. 구십 도로 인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되게 감동한 게 뭐냐면 터키즈 이 탄 나오고 이 탄 나오고 나서 추석이었을 거예요. 그 명절에 어, 저는 연락처가 없지만 피디님께서 인스타로 디엠으로요 이만큼 장문의 메시지를 너무, 근데 왜 사람이 이렇게 글을 읽어보면 알잖아. 이, 이 사람의 마음이 담겼는지 안 담겼는지 아는데 딱 읽어보고 아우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야, 이분 진짜 노블리스 오블리제다 이런 생각했어요. 진짜 아, 야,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변을 읽을수록 고개를 숙이는구나. 그래서 느낀 건 정말 좀 이렇게 참신한 피디님들 많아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써나가면 우리나라 예능 발전에 도움이 있을까 하는 뭐 별 걱정을 다 하고 앉아있는 나나 잘 살면 되지.
그런 생각도 하고요. 우리 작가님 있잖아요. 그 깔깔 마녀 작가님. 작가님 되게 따뜻한 사람이에요. 되게 쿨한 사람. 그리고 막 이렇게 이것저것 재지 않고 편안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예, 우리, 우리 막내 작가님, 어, 진짜 너무 따뜻해. 터키즈는요, 이거, 이거 촬영하면 끝이잖아, 사실. 근데 촬영 끝나고도 문자 막 다 보내주시고, 심지어 애프터 서비스, 이제 방송 나오잖아요? 그러면, 오, 또 감사 인사에 또 방송 언제 한다고 또 오늘, 어, 오늘 올라옵니다라고 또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또 제가 근데 사실은 그 편집자님이 굉장히 탐나거든요. <laughs> 편집자님이 이거 누가 편집을 하는 건지 우리 다 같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쩜 그냥 마음속에 게스트 마음속에 쏙쏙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편집이 반이거든요, 유튜브는. 야, 진짜 아니 모두 다 훌륭해. 아, 제가 지금 바퀴 달린 입 빨대 꼽아서 이렇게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연예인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일반인이에요. 저는 뭐 그분들이 저한테 잘 보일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저는 예, 정말 예, 따뜻한 인성을 가진 너무 훌륭한 제작진들 덕분에 제가 또 유튜브도 이렇게 하게 될 줄이야. 사실은 되게 어, 뭐, 관종인 듯 관종 아닌 관종 같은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막 이런 거 막 인스타, 뭐, 페이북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저는 이제 우리 관광객들, 해외에 계신 관광객들하고 컨택하느냐고 이제 페북은 열어놨는데 그런 거 잘 못하고 있는데 이제 저도 구독자가 삼천 명이 생겼으니까 앞으로 즐겁고 좋은 컨텐츠. 근데 또 날도 심지어 좋아. 이제 봄이라서. 그리고 이제 이십일 일부터 투어 외국인 관광객들 백신 맞은 사람들 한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비, 어, 방문할 수 있어요, 한국에. 그러면 분명히 투어 시장도 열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요, 여러분, 제가 십이월 오미크론 터지기 전까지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보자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미크론 터지고 어, 저도 이렇게 밝고 명랑한 저도 사실 어, 갑자기 눈물 나려고 하는데, 예, 우울증이 왔어요. 우울증이. 어, 너무 두 달 동안 어, 끊고 갈까요? <laughs> 두 달 동안, 아니, 이 년 동안 제가 너무 안식년이라고 생각을 하고 쉬었거든요. 사실 저는 열아홉 살 고등학교 졸업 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예, 대학 다닐 때도 등록금을 벌어야 해서 어, 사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또 대학교를 다녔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 이게 이제 일상이 돼서 쉬는 거에 대한 이제 막 소가 된 거야. 쉬는 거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 있는 거야. 불안함과. 내 일평생에 있을 안식년이다. 그러고 쉬었어요. 그리고 사실 투어 시즌에는 제가 좀 인기가 있어서 예, 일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아, 좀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가이드는 체력전이거든요, <laughs> 여러분.
가이드는 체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아세요, 여러분? 가이드 노동시간이 어, 픽업이라고 하, 픽업이라도 할라 치려면 그 전날 밤에 막 보통 여- 외국인들 실은 그 비행기가 어, 밤 열 시 이십 분에 도착해요. 그럼 뭐 체크아웃하고 뭐 나오고 이러면 공항에서 나오면 새벽 두 시거든요. 그러면 그날 오전 어, 최소 일곱 시 반부터 또 아침 식사하면서 투어를 시작해야 하니 이게 가이드는 체력전인데 조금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 들 즈음에 이제 예, 코로나가 터졌는데 <laughs> 이렇게 많이 쉴 줄이야. 근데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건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밝고 명랑한 사람도 이렇게 우울증이 와서 참 힘들었는데 하물며 삶을 굉장히 진중하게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어, 뭐든 교훈이 있다고 코로나가 준 교훈은 예, 또 하루하루 소소한 행복을 누리면서 감사하게 감사하며 살자는 그런 또 교훈을 줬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밝아요. 이제 대선도 끝났고 여러분 이제 경기도 이제 살아날 것이고 분명 투어 시장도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너무 진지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laughs> 다시 돌아가서 자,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또 제가 언제 그런 대형 유튜버들을 만날 수 있게 어떻게 겸상을 하겠어. 말을 섞어보겠어. 그죠? 그런데 이제 만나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인상, 어. 아, 맞다. 이거 풀고 가야 돼. 이용진 씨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이제 세 번째 만남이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장소가 어떤 한 아파트인데 굉장히 단지가 커요. 근데 저는 운전을 못하니까 그날 또 왕자님이 출입국 사무소에 일이 있어서 가느냐고 픽업을 못 해줬다고. 근데 이제 대중교통 이용해서 갔는데 내려서 아파트가 왜 단지 넘으면 단지 넘고 단지 넘으면 단지 넘고 이런 데예요. 그래서 넘었는데 가는데 너무 먼 거야, 거기가. 그래서 막 땀 찔찔 흘렸는데 시간을 보니 막 삼 분 남았어, 삼 분. 근데 제가 보통 연예인들보다 빨리 가야 되잖아. 일반인인데 그래도 연예인들이 기다리지 또 일반 연예인들 체면이지. 그래서 막 이거 어떡한가 막 이러고 막 이제 막 걸고 있었어. 가고 있는데 웬 검정색 열라 멋있는 연예인 차가 딱 서는 거예요. 그러더니 문이 창 열리면서 어, 목소리 겁나 좋아. 누나 같이 가요. 타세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딱 봤더니 이용진 씨인 거야. 누나래 누나. 설레어 죽는 줄. 그러니 여자들이 안 좋아하겠어? 어, 너무 고맙고 막 구세주가 나타난 기분이에요. 근데 차를 탔지? 와, 연예인 차 처음, 처음 구경하잖아요. 차는 깨끗한데 저도 연예인 옆에 타니까 긴장은 되죠. 왜 긴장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이용진 씨한테 어, 잘 지냈냐고 아닌 척 막 매니저님한테도 인사하고 막 이러면서 가는데 또 사실 연예인들은 에너지를 많이 아껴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아, 저도 가이드니까 알잖아요. 말을 많이 해야 되고 막 그래야 돼서 기가 많이 빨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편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가는 사이에 막 또 미스터 차 잘 지내냐 어떻게 지내냐 물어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아, 저기 에너지 아끼시라고 했더니 괜찮다고 막 그러면서 막 어, 막 해가지고 그래서 유튜브 시작했다고 하니까 엘리베이터 타는데 막 어, 누나 그거 홍보하라고 할 수 있는 거 다 홍보해가지고 누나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 <gasps> 눈물 날 뻔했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보통 화면 키면 그런 말 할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적인 공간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너무 감동했어요. 근데 이용진 씨는 정말 크게 될 분이고요. 제가 봤을 땐 차세대 유재석 맞아요. 예, 유재석 씨 맞아요. 그래서 유재석 씨도 이뻐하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더 크게 될 거예요. 저는 제가, 제가 예언해요. 막 그 유튜브에 막 그런 거 있죠. 뭐 예언하는 거. 근데 저는 이용진 씨 분명 차세대 유재석이 된다. 예. 그래서 즐겁게 촬영을 했고요. 이 작가님들은 너무 소중해요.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러지? 진짜 밥 한번 먹고 싶은데 사실 저 그런 거 있어요. 터키즈하고 이제 바퀴입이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 대접하고 싶거든요. 진짜 따뜻한 밥 한 끼 먹여드리고 싶어요. 우리 피디님도 대접하고 싶은데 왠지 괜히 로비하는 느낌이잖아. 별것도 아닌데. 그래서 진짜 마음으로는 되게 큰데 그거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유튜브 이거 잘 되면요, 정말로 예, 그때는 제가 한번 꼭 예, 대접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예. 오, 너무 고마워요.